전문가 밀착 정보 시간입니다. 골프 즐기는 사람들 부쩍 늘면서 골프와 관련된 질환으로 병원을 찾는 분들도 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스포츠와 연관된 정형외과적 질환 중에서 골프로 대표되는 운동에서 생길 수 있는 여러 질환들 알아보죠. 세일병원 정형외과 김정원 진료부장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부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최근에 골프 뭐 젊은 친구들 막 회사에 입사한 신입사원들도 골프 치고 많더라고요. 예, 어, 그래, 그러다 보니까 뭐 여기저기 통증을 호소한 분들도 더 다양해지고 많아졌을 것 같아요.
네네네.
어떻습니까?
네네. 그, 아무래도 요즘에 코로나 시기를 거치면서 실내 스포츠보다는 아무래도 야외 스포츠나 그 야외 쪽으로 많이 나가서 운동을 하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아마도 소모임으로 가능한 운동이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그쵸. 게다가 또 뭐 스크린 골프도 이렇게 취미삼아 많이들 하시니까요.
예, 요즘에는 뭐 골프 인구가 뭐 오백만이나 보도가 있듯이 부쩍 늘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예, 예. 그래서 골프를 치다 보면 이제 뭐 팔, 허리, 뭐 무릎 정말 다양하게 어깨까지 되게 이제 팔을 많이 통증을 호소를 하더라고요.
네네, 그렇죠. <laughs> 네, 아무래도 그 골프 초심자들이나 처음 하시는 분들은 골프 자체라는 운동이 원래 아주 무거운 중량을 하지는 않지만 중중도 정도 중량으로 고속으로 반복 운동을 하는 운동 방식이다 보니까 연습장이나 필드에서 운동 활동을 한 후에 그 상지 쪽으로 특히 손이나 팔꿈치에 저리거나 눌렀을 때 심한 압통으로 호소하는 환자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음. 예. 예. 그 골프 엘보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팔 아픈 것을.
네네네. 요즘에는 뭐 흔한 병명으로 다들 말씀을 하시죠.
예. 근데 이런 것이 이제 증상이 딱 느끼기에 바로 느낌이 옵니까? 뭔가 이상이 생겼다면?
네네네. <laughs> 최근에 아무래도 너무 급격하게 그 골프 인구나 골프에 대한 관심은 많아진 데 비해서 아무래도 평소에 그 여유 시간이 부족하기도 하고 근력 강화 운동도 평소에 못 하시던 분들이 주말에만 이렇게 주말 골퍼라고 제한된 시간 내에서 많이 골프를 쳐야 되는 국내 연습장 사정이 좀 있어서 한 번에 무리하게 고정돼서 연습 자세를 지속하게 되면 주로 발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렇군요. 이거 저기 평소에 저 운동도 적절하게 해주고 또 준비 운동도 그렇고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골프가 예를 들면 저 스크린이나 그 야외 필드 나갔을 때 뭐 반복적으로 계속 치다 보니까 어
네. 네네네. 뭐 아무래도 뭐 골프 자체가 그 운동적인 목적보다는 저희 나라에서는, 우리나라에서는 뭐 사교적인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죠. 게임으로 하시는 어 그래서 이제 몸을 생각 안 하고
네네네네. 그래서, 네네.
열심히 하시다 보니 이제 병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이 골프 엘보 자체가 그 팔꿈치를 보면 돌출되어 있는 안쪽 바깥쪽으로 내외 상가라는 부분에 염증이 생기는 질병인데요.
그렇군요. 예. 네.
이게 자칫 이 즐기려고 골프를 시작하다가 병이 생기면서 너무 고통스러운 골프 생활을 계속 이어가는 경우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음. 예. 그러면 저기 오른팔잡이가 하면은 그 왼손 오른손 상관없이 다 오른쪽이 많이 생기나요?
그렇죠, 그렇죠. 보통은 안쪽으로 보이는 부위를 안쪽에 보이는 골프 엘보라 말하는데 아무래도 그 전문적인 훈련이나 초심자를 못하신 경우에는 안쪽 바깥쪽으로 뭐 테니스 쪽에 되는 쪽도 있고 안쪽으로 되는, 보통 통칭적으로는 안쪽 부분을 말하는 것이 맞습니다.
어. 예. 음. 아. 그렇군요. 자, 그러면은 자, 내원을 하면 치료는 어떤 식으로 하게 됩니까?
예, 예. 우리 치료 자체는 뭐 일상생활 자체에서 나타난 병이 아니고 골프 자체가 아무래도 우리나라 연령대에서 사십, 오십 대 중년층들이 많이 시작하게 돼서 대부분은 자기 자신의 신체 운동 능력을 과신해서 너무 많은 운동량으로 팔꿈치 근육이나 힘줄인대 파열 손상이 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흔히들 뭐 주변에서 먼저 골프 <laughs> 시작한 지인들이 운동으로 오는 통증은 운동으로 풀어라 이런 얘기를 듣고 그냥 운동만 계속 열심히 해보는 경우가 있는데요.
아. <laughs> 예.
절대로 그래서는 안 됩니다.
네.
첫째로는 우선 과도하게 하는 골프 운동량을 확실히 좀 줄이셔야 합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골프 연습 환경도 세심하게 고려를 해서 연습장 매트가 충격이 덜하고 폭신한 곳을 좀 선택을 하셔야 되시고요.
음. 예.
연습장에 가셔서도 무조건 멀리 쳐내야 된다 이런 비거리 욕심만 내지 말고 본인 근력 상태에 따라서 무리하지 않게, 무리하지 않게 스윙의 강도나 횟수를 조금 조절하는 게 중요합니다.
예. 음.
더불어서 요즘에는 뭐 프로 선수처럼 하는 욕심만 너무 가지시고 골프 클럽 자체의 샤프트를 너무 단단하게 강도를 조절하는 경우도 있는데 본인 근력에 맞춰서 강도를 조금이라도 줄여나게 조절하는 게 중요합니다.
네네. 음.
연습 자체 할 때도 실제 공을 치면서 발생하는 충격량을 줄이기 위해서 골프 스윙 연습을 공 없이 그 빈스윙만 한 연습을 많이 하고 공을 실제로 칠 때 치는 횟수를 줄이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예. 아. 사실 그 공을 치는 것이 그 이제 필드 나가기 전에 반복적인 스윙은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자세를 잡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이걸 공 없이, 예, 어,
네. 공을 치는 횟수로 그냥 늘려버리기 때문에 너무 그 충격에만 집중해버려서 병증이 더 심해지는 경우들이 더 많습니다.
이게 결국은 욕심에서 비롯되는 <laughs> 게 아닌가 싶고, 그리고 또, 어,
네네. 네. 골프 자체로 운동이 뭐 평생 운동이라고 말씀들을 하시는데 실제 아프게 되면 뭐 그거는 안, 언전에도 없이 그냥 바로 빨리 증상이 좋아져서 빨리 한 번 더 다음 주라도 더 한 번 더 연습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게 더 오히려 더 몇 년 동안 아예 골프를 손을 놔버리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그러니까요. 음, 아이고, 그쵸. 골프를 아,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은 저기 뭐, 그, 저, 구기 운동이나 이런 것보다는 좀 만만해, 만만하게 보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잘하시던 분들이, 다른 국외 종목을 잘하시던 분들이 오히려 도전하셔서 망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더 많더라고요.
어.
<laughs>
그렇군요. 그러면 뭐 저기 인대 파열이나 이게 심각한 손상이 있을 때야 뭐 수술이나 이런 걸 해야 되겠지만 그 정도 아니고 이제 염증이 있을 때는 어떤 식으로 치료를 합니까?
그렇죠. 이제 통증이 일단 생기게 되면은 일단 골프 연습을 잠시나마 중단하는 게 좀 좋습니다.
음. 예.
근육이나 인대에 그 미세하게 손상이 일단 유발됐다고 보기 때문에 일단 중단을 하고 통증 부위에 냉동가스 요법 등을 시행해서 통증 완화를 도모하면서 동시에 그 충분하게 진통소염제를 이, 삼 주간 투여를 합니다. 그리고 이런 방법으로 통증이 완전히 사라진 후라면 그 부위에 인대가 다시 재생돼서 상처가 회복됐다고 봐서 연습량을 조절하면서 단계적으로 다시 운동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네. 음. 그렇군요.
네네.
이 아까 저 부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운동으로 아픈 것은 운동으로 풀어야 된다. 이게 뭐 근육 뭉쳤을 때 푸는 것처럼 절대 그걸 피해야 되는군요.
그렇죠, 그렇죠. 이거는 뭐 근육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근육이 뼈에 붙어있는 인대나 건이라는 부위는 부착 부위에 염증이 생겼기 때문에 그 부위는 튼튼해지려고 하는 기간이 상당히 좀 소요가 되거든요.
예.
그래서 치료를 받다가 봐서 통증이 소실이 안 돼 있는 상태인데도 약이 먹으면서 버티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예. 음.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진통제 드시고, 예, 예.
통증이 이렇게 소실이 되지 않았을 때는 다음 단계로는 좀 강력하게 통증 조절이 되게 하는 주사요법을 보통 시행하게 됩니다.
어.
그래서 손상된 근육 인대 부위에 염증 작용을 강력하게 줄이는 효과는 그렇게 있지만 주사를 맞아서 손상이 회복되는 것 자체가 이루어졌다고는 볼 수 없기 때문에 통증이 없어졌다고 바로 또 준비 없이 클럽을 휘두르다가 재발이 너무 잦아지게 되고 결국에는 뭐 아주 오랜 기간 고정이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렇군요. 예. 네. 음. 예. 잠깐 좀 팔 이제 나은 괜찮은 것 같은데 일상에서 그렇게 느꼈다가 또 덤벼들었다가는 더 크게.
그렇죠. 할 때는 또 그렇게 신경이 또 생겨버리니까요.
예, 이 부분은 이제 전문의하고 상의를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네네네.
마지막으로요, 손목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요?
네네. 손목에도 뭐 운동량 자체가 워낙 많기 때문에 뭐 한 번 가게 되면 두 시간, 세 시간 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예.
그래서 아마도 비슷하게 팔꿈치 말고도 손목 움직임까지도 이제 제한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음.
그럴 때는 이제 손바닥보다는 특히나 엄지 손가락 바로 위로 손목 쪽에 통증이 생기면서 두드러지게 부기가 이렇게 솟아오르는 병이 생기는데 그거는 건인대 마찰 증후군이라고 있습니다.
네. 어. 예, 예. 이것도 저기 치료를 좀 저 제때 받아줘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아무래도 뭐 운동 자체가 평상시에는 뭐 골프 외에는 다른 운동을 즐겨 안 하시다가 주말에 뭐 골프 클럽을 꽉 오래 잡, 오래 잡고 있는 경우에 잘 나타나게 되는데요.
어. 네.
뭐 이외에도 뭐 아기를 좀 안아서 오래 보신다든지 아니면 서류 정리 작업을 주로 하시는 분, 손목을 이렇게 꺾으시면서 계속 반복 동작을 하시는 경우에도 흔히 나타나게 됩니다.
아. 네.
뭐 때때로는 뭐 임신이나 뭐 당뇨, 뭐 갑상선 질환하고도 관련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지금 뭐, 예. 음. 아, 예. 그러니까 결국은 저 오늘 말씀해 주신 것들은 동일한 그 행동을 반복적으로 했을 때 일어나는 것들이 예.
반복적으로. 예, 예. 아주 힘들게 하는 건 아닌데 연속 작업으로 계속 반복하시다가 결국은 이제 손바닥도 마주 비비기를 한 시간, 두 시간 하면 큰일 나시는 것처럼 예, 염증이 유발되게 됩니다.
어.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는 이제 온지 체감이 안 될 수도 있다는 게 더 위험하겠군요. 예.
네네네네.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세일병원 정형외과 김정원 진료부장과 함께 골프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질환들에 대해서 얘기 나눠봤습니다.